소중히 여겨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 달려나와서 이 시간 엎드려 기도하오며, 아버지 11월 한 달 동안도 내가 살아갈 수 있었음은 주님의 은혜요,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동행하심이 함께 있었기에 가능했음을 고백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12월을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며 주님 위에 12월을 살겠노라고 고백하며 이 시간 월상 예배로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기쁘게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12월을 지켜 주시옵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교회를 지켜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켜주옵시며 우리 성도님들의 기업을 지켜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시며 걸음걸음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시고 도우시고 또한 아버지 치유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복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무엇보다도 2024년의 마지막 한 달이 오니 주님 마무리하는 참 아름다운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시고 새해를 참 아름답게 준비하는 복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셔서 새해도 1년을 주님께 맡겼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새해도 힘차게 주님과 함께 출발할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이 한 달 부탁합니다. 주님, 우리를 써주시옵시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이 월삭 감사 예배 드립니다. 이옥순 권사님 드립니다. 공행곤 장로님과 오수자 권사님 드리오며 우리 김지영 전도사님 드립니다. 안순기 권사님 드립니다. 이동희 집사님, 김윤희 집사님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감사하는 주의 백성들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이 자리에 달려나와서 아버지께 감사한 귀한 성도님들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저희들 주님 12월 한 달 도와주시옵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골로새서 1장 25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참 복된 날입니다. 주님 안에서 은혜가 넘치고 또 기쁨이 넘치고 우리 주님과 성도들과 사랑의 교제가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가장 소중한 행복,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성공, 이 모든 것을 결정짓는 여러 가지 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위치, 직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태어나면서부터 자기의 위치가 있습니다. 자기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직분이라고도 말합니다. 자기의 직책이 있는 거고요. 다 누군가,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지으실 때 다 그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그 위치를 다 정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산에 있어야 되고요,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되는 거고요. 하나님은 다 이렇게 모든 것을 정해놓으셨습니다. 사람도 인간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 누구나 자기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잘 지킬 줄 알 때 거기에서 행복이 있고 거기에 축복이 있고 거기에 성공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이끌어가는 가장은 가장의 자리를 잘 지켜야 됩니다. 그 자리를 떠나면 가정은 무너집니다. 여러분, 아내는 아내로서의 남편을 잘 내조하고 가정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잘 아름답게 내조하는 이런 역할을 하지 아니하고 그 위치와 자리를 떠나버리면 반드시 그 가정은 무너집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사회에서도 우리의 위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의 우리의 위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도 우리의 위치가 있고 자리가 있습니다. 직분이죠. 이것을 떠나버리면 그때부터 반드시 우리의 인생은 얽히고 설키기 시작하는 겁니다. 교회에서도 우리의 자리가 있습니다. 자리를 잘 지켜야 됩니다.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교회가 혼란스러워지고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지키기를 싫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장으로 세웠던 루시퍼. 그런데 자기의 자리가 싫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 그 위치를 박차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탄 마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된 겁니다. 아담과 하와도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선악과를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자리를 지키지 못하니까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떠나버리고 쫓겨나서 실낙원, 낙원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칭찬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자리를 철저히 지켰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아니라. 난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나는 소리입니다. 그는 자기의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사람. 예수님은 그를 위대하다고 말씀하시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 여러분, 놀라운 칭찬 아니에요? 왜 그런 칭찬을 받죠? 자기 자리를 지켜서 그래요. 직분을 지킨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자리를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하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이 참 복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행복이 있고 성공이 있고 주님의 은혜와 축복과 칭찬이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잖아요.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직분을 따라. 여러분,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직분을 따라. 교회의 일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직분. 사도 바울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 위치가 있었습니다. 직분이 있었습니다. 그걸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잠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일을 행하게 되는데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자기의 자리를 알고 그 자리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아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장로님들은 장로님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목사는 목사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목사가 목사의 자리에 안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교회는 엉망이 되는 겁니다. 장로는 장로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약속할 수 있어요. 저는 일평생 정치라는 건 하고 싶지 않아요. 어울리지도 않고 맞지도 않고 할 자신도 없고, 전 노회에서나 어디를 가도 우리 교회에 나름대로의 사이즈가 있으니 자꾸 이것저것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저는 늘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들, 저는 일방통행밖에는 못합니다. 그저 앞만 보고 한 길만 가지 옆으로 간 길이 두 길, 세 길을 나는 갈 수가 없습니다. 저희 노회에는 참 다행히 저는 내심 그 법이 바뀌질 않기를 원해요. 바꾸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우리 노회는 우리 노회에 전입한 순열에 따라서, 순서에 따라서 노회장을 해요. 근데 제가 이제 기껏 들어온 지 5년밖에 안 됐고 제가 제일 꼴찌예요. 그래서 제가 은퇴할 때나 그때가 되어도 절대 노회장 순서가 안 와요. 저는 감사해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두 가지를 못해요. 하고 싶지도 않아요. 정말 진심이에요. 제가 여기서 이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그냥 목회자로서 목회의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것만으로도 만족하고 그것만으로도 기쁘고 그것만으로도 감사해요. 여러분, 자리를 지킵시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자리를 지킵시다. 목사가 목사의 자리 지키고, 장로가 장로의 자리 지키고, 권사가 권사의 자리를 지키고, 안수집사가 안수집사 자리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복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성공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자기 자리 지키려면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이 사탄 마귀 루시퍼의 마음이에요. 사심이에요. 사심. 자리를, 위치를 잃어버리고 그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뭔지를 모르고 엉뚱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그렇게 만드는 게 뭐냐? 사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즘 들어서 종종 그런 뉴스 많이 보잖아요. 은행 직원이 공금 횡령해가지고 그래서 심각한 문제들이 생겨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요. 다 사심이에요. 부정을 저지르고 문제가 일어나고, 여러분 다 법 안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이와 같은 부정과 부패들이 걸려들겠어요? 안 걸린 사람들도 수두룩해요. 빙산의 일각이죠, 걸리는 사람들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재수 없이 걸렸다고 그러죠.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너나 나나 다 그렇게 부정을 저지르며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죠. 그만큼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자리에서 사심을 가져요. 개인적인 욕망, 개인적인 욕심, 개인적인 탐욕, 개인적인 명예의 욕심, 물질의 욕심, 기타 개인적인 욕심에 개인적인 욕심. 저는요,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중직자들이 사심을 갖지 않기를 원해요. 사심을 버렸으면 좋겠어요. 무슨 일을 해도 사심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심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은 절대로 교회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싶거나 명예를 얻고 싶은 거죠. 다 명예욕이에요. 이런 사심을 가지고 일을 하면 교회 일은 다 망쳐요. 항상 중직자들은 교회의 덕과 유익을 생각해야 돼요. 교회의 덕이 되면 내가 자존심을 좀 상해도, 내가 조금 짓밟혀도 교회의 덕이 되고 유익이 된다면 여러분 아낌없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되는 것, 이게 중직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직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의 길이에요. 이게 여러분 정말 교회의 일꾼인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사도 바울처럼 직분을 소중히 여기게 도와주세요. 내 자리가, 내 위치가 무언지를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 자리, 내 위치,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자리와 그 위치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이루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세상에서 주어진 직분은 내 영광일 수 있고 여러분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자리일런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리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고 교회의 덕과 유익을 세우는 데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나를 위한 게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나를 위한 게. 근데 많은 사람들이 꼭 이 직분을 나를 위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받은 것으로 알거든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25절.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누가요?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주신 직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일꾼이 됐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사장이, 회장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직책을 주었는지 모르지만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가 이런 아름다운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 내게 주어진 위치, 우리 권사님들 볼 때마다 너무나 감사하고 1년이 지나면서 또 이렇게 1년 내내 자리를 지키시는 두 분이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여러분, 자리를 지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자리를 지키는 거. 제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면서도 주일날 예배를 드리다가 간혹 실수할 때가 종종 있어요. 왜 실수를 하냐면 강단에 나와서 딱 앞에 서서 한번 쭉 둘러보면 자리에 있어야 될 사람이 그 자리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막 내 마음속에서 요동이 치기를 시작합니다. 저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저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왜 저 자리에 있질 않고 어딜 갔을까? 막 이런 마음들이 막 요동치기 시작하면 예배에 대한 이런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1절 부르다가 3절 가기도 하고 <laughs> 네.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성도님들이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 하, 그래요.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내 자리에서. 그런데 여러분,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직분에 걸맞지 못하고 참 엉뚱한 생각하면서 엉뚱한 일 하고 있는 사람들 모습을 보면 애가 달아요. 속이 타고. 그쵸? 주님께 나와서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목회자가 뭘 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마음이 그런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이 그렇죠. 예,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 자리를, 가정에서, 사회에서, 특히 교회에서 내 자리가 어떤 자리일까? 그 자리를 잘 생각해보고 그 자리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자리 항상 생각하면서 여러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자리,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오리까? 항상 그렇게 묻고 그 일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 교회에는 강력한 힘이 나타나게 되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되고 늘 기쁨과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천국의 잔치가 부풀어지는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를 위해서도, 우리 장로님들 위해서, 우리 안수 집사님들과 우리 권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자리를 잘 지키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소중히 여기고 그 직분 잘 감당케 해주세요. 오늘 이 새벽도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요. 예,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들 자리 잘 지켜야 돼요. 그러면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함께 다 같이 오늘도 하나님 내게 주신 그 자리 잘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며 하나님 11월 한 달.